자, 벽 피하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육 인 풀방의 정속이고, 아 진짜 벽 피하는 거임? 뭐 간단하네? 어? 뭐야, 안 죽는데? 뭐야? 이 몇 개 스테이지 구성이 되어 있고 벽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클리어인가 본데? 진짜 말 그대로 벽피. 아, 이러면 개인 아니야? 어, 근데 뭔가 지형을 맛있게 잘 해놓으셨네. 음, 업그레이드 맞네. 아드랑 난 왜 안 죽지? 부활 없다고? 뭐 어떻게 했길래 죽었나? 안 죽는데? 뭐지? 다음. 야, 근데 조금 빡세 보이긴 하네. 여긴 날먹이고. 부활 한 번만 가능. 지형 이런 거를 맛있게 잘 쓰셨네. 부활했는데 갈색 억까당했다. 불쌍한 갈색. 지형이 맛있다. 이런 것도 처음이네. 이 벽에 완전 비비는 거 아니면 좀 판정이 후한 것 같은데요, 님들? 가가지고 막 진짜 막 들이받는 거 아니면은 해잔데 맵이? 와, 어 뭐야, 왜 죽어? 앞에 친구가 죽었는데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? 간단하게 선 밟지 않으면 되는 맵. 트리거의 선. 아니, 뭔가 묘하게 이 몰입감이 있네요. 맵 구성 지형을 맛있게 잘 해놔서 그런지. 그럼 진짜 이거 피해가는 건데 뭔가 재밌네. 왜 죽었지? 슬로우 비디오로 좀 봐야겠는데. 아, 난, 아, 이거 죽을만 했다. 죽을만 인정. 뭔 느낌인지 알겠네. 방금 진짜 죽을만 했고. 근데 또 맵을 해자로 부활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줘가지고 여기 또 부활 있음. 빨랑 쳐 튀어! 라고 하십니다.
부활을 하면 일단 처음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, 야, lurker 한 방이네? 일단 뭐 정신 바짝 차리고 달려가는 걸로. 와, 씨. 와, 뭔가 재밌는데 이거? 야, 맵을 그 잘 만들면 재밌네 확실히. 잘 만들면 뭐든 재밌다. 이 럴커가 일어서는 건 어쩔 수 없고, 안 일어섰으면 뭔가 좀 더 장관이 펼쳐졌을 텐데. 저글링이 피백에 아머 이백오십오 딜 일. 뭐 팀킬하지 말라 이거겠죠. sunken에 박으면 또 죽나봐. 어, 맞네. 체력 차네. 벽에 박거나 럴커에 썰리는 거 아니면 안 죽나 본데? 아, 미친! 야, 이거 집중 잘해야 되네. 여기, 여기, 와, 잠만. 와, 잠만, 여기 빡센데? 요, 어, 요, 요. 야, sunken이 진짜였는데? 야, lurker 끌고 오면 안 됨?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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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갑시다. 화이팅! 와, 근데 정신 나, 아, 나, 어, 뭐야, 나 방금 안 죽었네? 개꿀. 야, 이거 근데 개빡센데? 개빡인데요, 이거? 와. 와. 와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은데? 와, 홀드 잘 써야 돼, 홀드.
와, 길 좀 볼게. 음, 여기 가가지고 여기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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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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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들어가가지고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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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면 되는 거야? 와, 그 다음 여기 막, 예? 뭐야 이거? 여기가 마지막 스테이지인 건가 이거? 어우 씨. 야, sunken defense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컴퓨터 좋아 죽겠는데 그냥. 간다. 아, 뭔. 야, 소리 꺼야겠다 이거. 이거 sunken 사운드 들으면 오히려 더 집중 안 되는 거야. 소리 그냥 끄고. 아, 근데 나 홀드 이거 하는 것보다 그냥 쭉 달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이렇게 그냥 화면 딱 해놓고 살짝 키보드 왼쪽 눌러가지고 너무 앞으로 쑥 가지 말고 살짝 살짝 이 아! 는 아니었고. 와. <laughs> 와, 야, 개빡이네? 와. 와, 씨. 엥? 뭐야? 아씨. 난 뒤짐. 보라 사름. 뭐지? 뭐야, 뭐야, 뭐야? 근데 여기 있는데 여기 크리스탈 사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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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 끝인 것 같은데 뭐지? 일단 터보 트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지르기 타이밍 아다리 잘 맞으면 이제 된다는 거고. 그럼 여기서 이 뭐 안 부수고 좀 잘 비벼야 되는 건가? 일단 나는 나는 정면 승부 간다. 상남자 스타일로 간다. 아, 씨! 아. 야, 혹시 밑에 저글링을 줘야 되는 건데 지금 깨진 건데 밑에 안 주는 건가 그냥? 끝이야? 아, 일단 터보 없어가지고 가운데 지르기 되고, 그 다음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걸 보니 뭔가 조금 이제 잘못된 것 같은데? 자, 일단 뭐 미구현? 미완성인 것 같으니까 정직하게 달리기 한 삼 코인 정도만 해볼게요 님들.
아, 나 처음에 어떻게 갔냐? 어떻게 갔대? 아니, 급하게 안 하고 차근차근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갈 길이 아직 구만리라 뭐랄까 빨리 그냥 해치우고 싶다? 아, 근데 씨 개어렵긴 하다 이거. 성큰이 한두 개가 아니고 막 계속 하루 종일 때리는데. 와, 야 그냥 천리길도 한 걸음 뭐 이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지르는 것보다. 엥? 이거 왜 죽음 이거? <laughs> 쏘리. 아 씨발 엔터. 아 개. 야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 그럼 위로 그냥 붙어서 그냥 가볼까? 뭐, 뭐지 이거? 이러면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 이거? 에, 에 이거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? <laughs> 지옥 가야 되는데 이거 여기 그럼 못 가는 거 아니야? 그 터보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르는 게 정답이었는데 이제 미구현이라 그냥 끝나버린 게 아닐까? 분명히 이거 로케이션 또 잘못 설정된 것 같은데. 일단 뭐 못 지나가는 거니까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런치죠?